네, 오늘은 7월 26일 토요일, 지금 현재 7시 반 됐습니다. 오늘은 어저께 고추밭 풀 작업 하다가 그 쇠파리 떼들이 아주 그냥 벌떼처럼 공격하는 바람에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 가지고 제가 그 현장을 도망치듯이 탈출 해왔죠. 그래서 미처 다 하지 못한 그 풀 작업을 오늘 아침에 요 오전 중으로는 그거 다 마치고, 그 다음에 어저께 보여드렸던 저쪽에 그 들깨밭 쪽도, 들깨 심을 쪽도 좀 풀 정리해서 이따 오후가 되면 들깨를 이제 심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이 영상으로서는 최초로 공개되는데, 우리 마나님께서 오늘, 예, 우리 마나님께서 제 일손을 돕겠다고 직접, 예, 고추끈 매로 이렇게 현장에 참여를 하셨습니다. 네, 네, 지금 네, 고추끈을 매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고추끈은 2단을 지금 매고 있습니다. 2단을. 아침에 보는데, 근데 이쪽 고추밭이 생각보다, 저기 뭐야, 그, 뭐야, 그죠. 탄저, 그러니까 균 피해. 그러니까, 생각, 처음에 봤을 때는 1 이었는데, 막상 풀 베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한 2 정도 되는데? <laughs> 그래서, 어야, 이거 자칫 잘못했다가는 이것도 고추밭 그냥 다 이거 그냥 절단 나겠다 싶어가지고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오전에 고추밭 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10시 40분, 오전 10시 40분입니다. 오전에 한 8시부터 작업을 해서 지금 한 3시간 정도 일했는데, 오늘 요 고추밭 위에 고추밭 풀 베는 거 하고 일부 고추끈 매는 작업을 오전 중으로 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아주 무성했던 풀밭을 그나마 예초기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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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아주고 아이고. 그 다음에 여기를 우리 마나님께서 어이구 세 줄까지 치셨네. 네, 요렇게 줄까지 쳐주셨습니다. 아이고, 우리 마나님이 1시간 일한 게 이게 제가 한 3일 일한 그 이상의 효과를 지금 내고 있죠. 아니 3일이 아니라 어쩌면은 영영 못할 거를 단 1시간 만에 그냥 이렇게 이루어내셨습니다. 이거 미루다 미루다 보면 올 가을까지 아마 이거 줄도 못 쳤을 거예요. <laughs> 이거 해야 된다, 저거 해야 된다. <laughs> 그냥 막 여기저기 <laughs> 뛰어다니느라고 메뚜기처럼 여기 발짝 저기 발짝 그러느라고 이 줄 매는 것까지는 아마 소리 못 갔을 수도 있어. <laughs> 어제 영상으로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만은 그 잡풀농법에서 작물과 그 풀과의 관계 정도 차이는 그나마 완벽한 모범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모습을 보이면, 요 정도 상태면 그래도 괜찮은 상태다 하는 걸 보여드렸죠. 여기는 헛골은 이렇게 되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본골이죠. 본골은 이렇게 풀로 잡아주는 것. 그 다음에 본골에서도 고추 사이사이에 있는 풀들이 비록 여기 이렇게 있죠. 있기는 없는 게 아니라 있어도 저건 상관없어. 저 정도는 그나마 이 정도 풀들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 다만 저쪽에 있는 것처럼 그런 건 좀 문제가 돼도 이런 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잡아주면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만 돼도 그 잡풀농법에 있어서 아유, 이거 완전히 끈을 그냥 들이다 쪼여버렸네. 너무. <laughs> 해도 그렇게 무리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요 정도 상태를 유지해도 자풀농법으로 농사를, 작물을 키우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무리가 되지 않는 하나의 전형적인 기본적인 모습이죠. 그런데 여기 보면 이제 이런 게 이제 이걸 해결을 해줘야 돼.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처럼 풀들이 작물보다 크잖아. 이렇게 이런 거는 잡아줘야 된다고. 이런 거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이제 그 환삼덩쿨, 이게 이 덩쿨류가 이게 제일 애를 먹이는 거지. 이 덩쿨이 이 작물을 완전히 이렇게 감싸 버린다고. 그러면 작물이 이걸 자라는데 굉장히 이건 방해가 되거든. 그래서 덩쿨류는 기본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무조건 베는 게 상책이야. 그리고 뭐 했다 하든 끊어서 저기 뭐 하여튼 제거해 주는 거. 저기도 저쪽 저 풀들은 저거는 바람직한 상태가 아니야. <laughs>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영상으로 좀 확인할 게, 저 아래밭에 질식사 아이고, 한 고추 때문에 절단 났다고 그랬잖아요. 거기도 꽤 많아. 열악한데 여기는 그래도 질식사 하는 그 고추가 영 없어. 왜? 이 골 깊이가 영 깊거든, 여기는. 그런데 여기도 질식사한 고추가 생겼어. 왜 생겼느냐? 헛골은 그래도 그 높이가 그나마 유지가 돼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 골을 안 판 거야. 이거. 여기가 저기 연못이거든. 그리고 저기 장마가 지면 저기서부터 계곡물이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나가는데 이 물골을 다른 데로 뺐어야 되는데 이 작업을 안 하다 보니까 이 물이 이렇게 흘러가지고 이리로 흘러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 문제가 생기는 거야, 여기. 여기에서 이런, 이게 이렇게 질식사하는 게 여기 이제 이렇게 막 나타난다고. 특히 이 줄이 아주 좀 심하네. 쭉 여기까지 왔네. 여기도 일부가, 여기도 이 줄도 뭐 일부 저렇게 저렇게 일부가 질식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저 아래밭이 그렇게 그 시들고 메가리 못 주고 다 그 시들시들해서 죽어가는 그거는 결국은 아, 그게 확실한 원인이다. 그 원인이 왜 그런 문제가 발생했냐? 장마로 인해서 골이 낮으니까 이 빗물이 빨리 빠져줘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그 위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으면서 그 뿌리가 숨을 못 쉬어가지고 질식사한 거다 하는 게 그 주된 원인이라는 게 그 확인이 된 거지. 이거 보면. 왜냐면 여기는 저 아래는 그 조금 우려했던 게 그 생산 액비를 조금 진하게 타줬거든. 그래서 혹시 그게 너무 세서 아, 여기 너무 액비 농도를 너무 세게 준 거 아닌가? 그게 좀 걱정이 돼서 그게 혹시 그 원인이 된 게 아니었나 싶었는데 여기는 액비를 안 줬거든. 여기는. 그러면 여기는 나타나지 말았어야지. 그런데도 나타났어. 그러면 그거는 맞는 거야. 물에 의한 물 과다, 물 빠짐이 안 좋아서 고추가 질식사한 거다. 그게 이제 명확해졌죠. 그래서 아, 반드시 골을 만들 때는 30cm 이상, 30 이상으로는 골 깊이를 만들어줘야 되는구나 하는 게 여기서 명확해진 거지. 그리고 이제 자, 그러면 질식사에 그 응급 환자가 생겼어. <laughs> 응? 그러면 어? 사람도 왜 질식 이렇게 탁 쓰러지면 바로 응급조치를 해주잖아요. 뭘로 해줘? 인공호흡을 해주지. 아, 그러면 며칠 전에도 영상으로 나왔습니다만, 인공호흡을 한번 해줘 볼까? 뭘로? 거기다가 산소를 공급해주면 살아나지 않을까? 뭘로 해? 컴프레셔로. <laughs> 뭔 씨, 밭농사에 컴프레셔를 했어? 하는 생각인데, 그게 일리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자. 지난번에 한대놓고서는 이 풀벽을 어쩌고 저쩌고 한대놓고 해서, 그리고 또 그것에 대한 아주 절박함이 없다 보니까 그게 지금 뒤로 미뤄진 거야. 풀 베는 게 먼저고. <laughs> 그게 항상 절박해야 돼. 응급조치하는 것보다 나는 풀 베는 게 더 절박하니까 응급조치는 자꾸 뒤로 가는 거야. 확인이 안 됐거든. <laughs> 아유, 일처리가 그래. <laughs> 근데 이제 만약에 콤프레셔로 응급조치했어. 근데 살아났어. 젠장을 진작에 이럴걸. 응, 그러면 다 살아났을 텐데 분명히 그렇게 후회할 거라고. 아이고. <laughs> 자, 하여튼 오전 지금 11시가 됐으니까 오전에 또 우리 마나님께서 이렇게 저기 우리 지역의 돼지농장에 일하시는 분들 그 밥을 해주시고 계셔서 그 배달하러 매일 매일 1년에 아니요, 월 2번 빼고 매일 나는 밥 배달 <laughs> 배달 일꾼입니다. 그래서 딴 데 갈 수도 없어. 무조건 이 시간에 가야 돼. <laughs> 자, <coughs> 오전엔 여기까지. 아이고, 네, 지금은 5시 40, 50분, 한 6시쯤 됐습니다. 오전에 일하고 오후에 일하려고 하니까 도저히 밖에 나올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뜨거워가지고 엄두가 안 나. <laughs> 지금 6시인데 지금이 36도야. 얼마나 더워. 그래서 겁이 나가지고 <laughs> 내가 한 살만 젊어서도 이까이 거 뭐 그냥 할 텐데, 아이고 이건 뭐 <laughs> 자, 숨을 못 쉴 때 겁나더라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는 거의 뭐 지금까지 밥 먹고 나서 지금까지 그냥 도대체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은 해야 되겠고 막 불안하고 그냥 안절부절, 일은 해야 되는데 이거 뭐 나가자니 그렇고 집사람은 어딜 나가냐고 그러고, 그래서 지금 이제 겨우 나왔습니다. 원래는 오늘 계획으로는 저기 정산리 그저 감자밭에서 그 감자를 캐야 되는데 감자도 못 캐고 있으니, 그래서 일단 급한 마음에 또 감자를 캐려면 두 사람이 가야 되거든. 그게 뭐 집사람 우리 마님 모시고 가려면 그 마음이 동해야 되는데 동할 것 같지가 않아 가지고 혼자 그냥 발만 동동 굴리다가 <laughs> 아이고야, 그러면 고추밭에 가가지고 그 작물 그 사이사이에 있는 것, 아침까지도 이제 그 예초기로 했지만 그 사이사이에는 작은 예초기로 들어가지가 않거든. 이게 풀과 작물이 구별이 안 되니까 기계를 댈 수가 없어. 그래서 그냥 뭐 손으로 하던 가위, 여기 전지가위, 아이고, 이 전지가위 가져와서 일단 큰 거라도 좀 싹둑싹둑 잘라가지고 뭐 그 작업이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좀 왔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이게 지금 이 작물과 이렇게 돼버렸으니 이게 어디 될 일인가. 그래서 아유, 요거라도 좀 싶어서 일단 이렇게 와서 좀 작업 좀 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은 저녁 8시네요. 여기 이제 하도 더워서 뭘 할까 쭈삣쭈삣 대다가 에휴 그래 고추밭에 가가지고 풀이라도 뽑자 해서 <laughs> 왔다가 결국은 오늘 일 마무리까지 여기서 하네요. 지금 뭐 깜깜해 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시간 되면 어제보다 좀 덜하긴 한데 이 쇠파리들이 하도 달겨 들어가지고 <laughs> 겸사겸사 이제 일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2줄, 여기가 좀 풀이 무성했었죠? 2줄하고 저쪽 줄, 여기에서 풀 정리를 쭉 사이사이에 있는 풀 정리를 했습니다. 풀 정리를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상태가 썩 좋지 않은 그 몰골의 형상이 아주 그냥 적나라하게 다 드러났네요. 확실히 풀이 장에 이렇게 있으면 성장에도 확실히 이제 문제가 있고, 어떤 병충해라든가 이런 게 좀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 뭐 진작에 알긴 했지만 명확하게 이제 규명이 되네요. 약을 쳐도 별 그 약 효과가 많이 떨어지죠. 왜냐면 풀로 덮여 있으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아이고 더워라. 자, 오늘 하루 잘 놀았습니다.